눈치게임 드론 버전. 어디 해보자. 이게 어떤 거냐면 일단 cloaking을 해요. 그 다음에 가서 얘 한 마리로 얘 이거 파괴해야 돼. 뭐? 뭐야? <laughs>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<laughs> 아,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<laughs> 아, 방금 뭐지? 1핑이 아니라 님 때문에 가렉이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. 응? 뭐해? 제이스님 잘 가세요. 그리고 파이브스타님 가렉이겠지? 그래, 1핑 봐주자. 마린 버전 없는데요, 저한테? 그런 버전이 있었어? 원래 이런 말에 발리기 적게는 원래 고스트라잖아요, 마린이 아니라. 천사야 메일 하나 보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초반 매너는 <laughs> 젊은이가 이게 뭐야? 가렉이 아니라 저 사람이 렉이었다니. 어? 내가 디스네. 바이바이. 뭐지? 목표물 발견. 목표물을 발견했습니다. 여기에! 없네. 제기랄. 다시 보자. 어, 왜 날 죽여! 큰일 났네. 너도 당해. 헐. 이 나쁜 놈아. 아, 흰색! 와, 흰색 저. 와, 흰색 저런 더러운 놈. 흰색 덤벼. 흰색 덤벼, 이놈아. 그래, 덤벼. 그렇지. 어! 안 돼! 너, 블랙.
조심하자. 아! 아, 나 이거 한 마리!
무지개색 총공격이다!
빨리 끝내. 빨리 끝내. 흰색 너 두고 보자. 아, 한 마리 남았는데. 뭐야 이거. 헐. 자, 빨리 끝내, 빨리 끝내. 형 애국자 아니면 안 하도 애국자면 안 하는 게 좋을걸? 뭐가? 동시에 요즘은 한번 확인할게. 끝나고. 통수 삼성세스라니. <clears throat> 그래, 멘탈을 챙기자. 그래, 멘탈을 챙기고 게임을 하자. 그래. 또 누가 있을 것 같은데? 빨리 하자. 이 게임이 눈치 오면 통수치기로 바꿔야 돼. 아마도 그런 것 같아. 방금 흰색이 살아남은 것 같은데. 그렇군. 오, 공격인가? 연두가 이겼습니다. 이럴수가. 연두가 아직도 살아있다니. 라이터 야그민이 안녕하세요. 어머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자, 끝났네요. 연두님 지으세요. 게임이 끝난 줄 알았더니 게임이 덜 끝났습니다. 어? 뭐야? 진짜 끝난 거야? 게임 끝나네. 보라가 이기겠다고 합니다. 아, 페이크였다니. 무조건 누구가 있어 저게. 그래, 페이크였군. 크, 보라봐. 저는 스바라시.